제가 여러 국민들께서 이 특검을 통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특검, 첫째 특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고 법치주의 국가인데 법이 과연 권력을 가진 사람, 관권을 가진 사람, 대기업의 힘을 가진 사람, 큰 조직의 지위를 가진 사람을 위해서 법이 필요하냐, 아니면 개개인의 한 사람의 인간의 정상적인 생활과 상식과 인권이 보호받는 게 법이냐. 지금 특검이 완전히 구족 멸친을 하는 킬링필드식의 사건 만들기 특검을 하는 거가 아니냐는 큰 걱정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김건희 특검 중에서도 지금 제 공천과 관계된 문제입니다. 선출직에 나가려는 사람이 공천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또 대선 후보였던 사람이 대선 조직이나 대선 승리를 위해서 노력했던 거, 당대표가 당을 운영하기 위해서 운영했던 거마저도 범죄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사회에서 그러면 특검이나 검찰이 칼을 들이대서 범죄가 아닌 부분이 있느냐, 한 개인으로서 민간으로서 범죄가 아닌 부분이 있을 수 있느냐. 그거의 전형적인 케이스가 이 제 케이스예요. 이 강혜경이가 한 18가지의 범죄 행위로 돈을 빼돌립니다. 돈을 빼돌리고는 그거를 갖다가 지금 무마하기 위해서 공천 개입이라든지 지금 김건희 여사의 여론조사 관여 해서 대선 개입 뇌물죄라든지 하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김대업은 병역비리 한 개를 했어요. 근데 이 강혜경은 16가지로, 16가지 내지는 20가지로 돈을 빼돌렸어요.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 구속돼서 구치소에서 수사 기록을 받아보고 알았어요. 그런데 저한테 정인도 접촉하지 마라. 그래갖고 지금 제 수사 기록이 한 7만 페이지 되는데 2주마다 기일을 넣는데, 지금 판넬 좀 줘보세요.
지금 이 강혜경이 사건이 제가 2022년 보궐선거 하기 전에 선거 계좌에서 6,500을 빼내가요. 선거 치르기 전에. 선거 치르기 나서 환급금에서 9,700을 가져가고 또 현금으로 1억 400, 정치자금에서는 현금을 단돈 10,000원도 못 빼요. 현금을 1억 44만 원을 가져가요. 그리고 또 무슨 공보물로 허위 세금 계산서로 해서 6천만 원을 가져가요. 그런데 나한테 선거 때 쓴 비용이라고 거짓말해갖고 9천만 원을 가져가고 4,500을 가져가요. 그런데 국회 운영비 계좌가 있어요. 국회 운영비 계좌에서도 2천만 원을 가져가요. 그래갖고 선거법 내지는 정치자금법에 있을 수 있는 거라고는 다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오늘 특검이 뭐냐면 이 강혜경이가 그 한겨레 TV 21하고 한겨레 TV에서 얘기하는 게 디자인 당당이라는 자기 독자적인 사업체를 가지고 30억을 벌어들였다는 거예요. 그럼 이 30억이 뭐냐가 규정이 돼야 이 30억 중에 3억 7천만 원이 여론조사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강혜경의 이 30억이 뭐냐? 그 속에서 3억 7천이 뭐냐? 이게 규명이 안 되고는 그러면 이게 여론조사 된 그거가 뭐, 여론조사 된 거는 윤석열 대통령 캠프나 윤석열 대통령 쪽 누구도 여론조사가 된 걸 몰랐고, 저도 작년에 이 사건이 문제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기사를 써서 그때서야 알았어요. 저도 옆에 있던 저도. 그리고 강혜경이하고 명태균이하고 또 이 녹취록 쪽에도 이 사건이 나기 전에 미래한국연구소가 이 3억 7천만 원을 썼다는 거가 녹취록 어디에도 안 나타나요. 그때까지도 이 여론조사를 한 거는 명태균, 강혜경, 김태열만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강혜경이가 자기가 30억을 벌었다는 거 하고 이 돈 빼돌린 것 중에 그러면 강혜경이가 이 돈을 빼돌리면서 저한테 받아간 돈도 빼돌렸느냐 안 빼돌렸느냐 그게 규명이 안 되고는 저희가 기소가 안 돼요. 근데 강혜경이가 이 한 여러 가지 범죄 중에 딱 하나 내가 저로부터 나가서 사기당한 9천만 원만 24357 사건으로 떼서 기소를 해요. 그러면서 강혜경이가 이 돈을 빼돌리느라고 회계 업무를 전혀 안 해요. 회계 업무는 따로 기소를 하면서 또 다른 사람을 엮어요. 그러니까 저를 세 가지로 기소를 하기 위해서 제가 법률 자본한 거 따로 엮고 동생들이 집 산 거 따로 엮고 그리고 나서 여기 이 돈을 쭉 빼돌렸잖아요. 강혜경이가. 국회 저기 운영 자금에서 빼돌린 건 이거는 또 딴 사람이랑 엮어갖고 따로 기소를 해요. 진실을 통해서 제가 뭐가 문제가 위법한 사실이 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연히 엄분의 처분을 받아야 되는데, 한 범죄자가 이런 범죄 행위를 했는데 이 중에 범죄 행위를 한 제가 피해자예요. 그 중에 피해받은 거 한 개를 따로 다른 사람이랑 엮어서 기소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저를 세 가지로 기소하기 위해서 옆에 있는 엄한 사람들까지 기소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 어느 도둑이 보석상자에 가서 목걸이도 훔치고 귀걸이도 훔치고 뭐 팔찌도 훔쳤어요. 그랬다고 그 검은빵 주인을 귀걸이 훔친 걸로 하나 기소하고 팔찌 하나 훔친 걸로 기소하고 팔찌 하나 훔친 걸로 기소하고, 이런 게 대한민국 법치주의냐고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당할 때 일반 국민들은 검찰이 부르면은 그때부터는 무죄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법이냐? 법이라는 게 법을 가진 사람, 돈을 가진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국화빵 주는 대로 하는 게 법치주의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 제가 있는 거를 있는 대로 드러나서 조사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지위를 가진 사람, 관등 성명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업적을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죄를 만드는 게 그게 법치주의일 수는 없고, 정상성하고 상식성하고 인권을 위한 개개인의 국민들의 인권을 위해서 보장돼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제 같은 경우에 완전히 쪼개기, 한 범죄자의 행위에 한 피해자의 거를 이게 한 사건이 아니라 세 사건으로 되는데 이 특검이 네 번째 사건이에요. 네 번째 사건. 그 다음에 엮기. 저를 네 가지로 기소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엮는 거예요. 지나가면서 자문계약 준 사람, 동생, 그 다음에 무슨 회개하는 거. 이런 식으로 법이 되면은 우리가 지금 2025년에 사는 거냐고요. 구한말에 명성황후가 진명군을 데리고 정치할 때도 이렇게 무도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저는 오늘의 이 특검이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고요. 이런 이 법치주의가 아니라 이 살법주의, 그리고 이게 최종적인 책임은 어디 있냐면 법원의 판사들한테 있어요. 어? 검사들이 무리할 수는 있어요. 검사들은 그리고 검사들이 무리한 거를 최종적으로 시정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판사들이에요, 판사들. 근데 판사들이 어떠냐? 제가 좀 과격하게 얘기하면 국민의 등 뒤에서 총질하는 사람들로 바뀐 거예요. 적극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이 선진 법치주의 국가로서 뭐를 보장받아야 되는지를 얘기하지 않아요. 그래갖고 제가 구속이 됐어요. 제가 무죄를 했는데 사건 기록이 이만해요. 이만한데 사건 기록이 반이 여러분이 쓴 언론 기사예요. 여러분들이 언론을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진실을 규명하는 게 사법부인데 언론들이 쓴 걸 가지고 제 죄를 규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부 이 변호사들이나 법조인들이 그래요. 요즘 판사들은 법을 들여다보고 증거나 사실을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언론이 쓰는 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쓰는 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예. 그런 얘기고, 두 번째는 오늘 특검이 하는 이제 뭐 공천 관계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강혜경이가 이제 일부는 미래한국연구소로 돈을 들이고 일부는 따로 딴 주머니를 차요. 디자인 담당을 통해서. 그래갖고 그 30억을 만들어서 썼는데 그 30억의 성격 속에서 이 3억 7천이 뭐냐. 그게 규명 안 되고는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이 전체의 성격이 뭐냐를 떠나갖고 파편적인 걸 갖고 죄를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법치주의는 아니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뭐 수사를 성실하게 받기 위해서 다 말씀드리는 건 그렇지만 그 여론조사를 80여 건을 하고 3억 7천만 원어치를 했다는 거는 2024년 10월에 언론인들이 언론에 내기 전까지는 그 명태균, 강혜경, 김태열 세 사람 말고는 몰랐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여러분들도 그 녹취록이나 이런 거 다 구하셨을 거예요. 그 안을 쭉 보면요. 뭐 여론조사를 몇 건에 얼마나 했다는 게 한마디도 없어요. 예. 자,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은 몇 가지만 받겠습니다.
오늘 조사 앞두시고 계신데 뭐 어떤 얘기 주로 좀 하실 건지.
지금 얘기한 거, 강혜경이가 이제 디자인 담당하고 미래한국연구소를 가지고 30억을 벌어들였는데 3억 7천은 그 중에 일부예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영업을 하는 과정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한 거다. 두 번째는 그 여론조사를 뭐 80여 건 하고 뭐 3억 얼마를 했다는 거는 2024년 10월에 이 사건이 문제되기 전까지는 녹취록을 보나 또 여러 가지 주변의 정황을 보나 주변 사람들이 전혀 몰랐어요. 자기네들이 일방적으로 그걸 한 거예요. 또 질문 있어요? 질문 있어요?
또한 그 윤상현 의원이 윤 전 대통령이랑 공천 관련해서 직접 통화했다 이런 취지로 진술하셨는데 어떤 입장이신지.
그거는 저는 모르는 일이고, 저는 저대로 이제 굉장히 그 공천을 위해, 공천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 PR을 하고 또 그 신청 지원서도 내고 또 평소에 제가 활동을 많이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했다. 그때 당시에는 저 말고는 그게 공천받을 만한 사람이 적절치 않았다. 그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리고 그때 보궐선거가 7군데 있었는데 제주도에는 안심번호가 미리 확보가 돼서 여론조사를 할 수 있었는데 다른 6군데는 안심번호가 확보가 안 돼 있고 5월달 이제 그 6월달이 선거인데 5월 중순쯤 돼서 공심위가 구성이 돼 갖고 그러니까 이제 여론조사 경선을 하기가 어려운 때였는데 그때 이제 그래갖고 공천심사위원회에서 일정한 기준을 갖고 심사를 했는데 제가 특별한 이익을 받은 게 아니에요. 제가 듣기로는 심사를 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투표를 해서 다수결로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 기준이랑 특별한 기준을 받은 것도 없어요. 예, 그리고 그 지역에서는 그때 당시는 제가 가장 압도적이었다. 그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을 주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마무리하시죠.
또 있어요? 예, 꼭 필요한 분은 10시까지 조사한다니까 10시까지 기다리시면 그때 얘기를 합시다. 들어갈게요. 예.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언론인 여러분, 이 건으로 대검찰청과 창원지방검찰청에 5회에 걸쳐서 고소고발을 했는데 아직 조사하려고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보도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보도자료 이 자리에서 배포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갈게요.
끝나고 나서 보도자료
뭐 또 하실 얘기 있으세요?
됐어요.
필요하신 분 드리겠습니다.
아까 다른 기자분들한테는 얘기했는데 여기가 특검이 사무실을 냈으면 특검이 공공 업무를 하는 동안에는 공용에 제공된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공개된 자리이기 때문에 누구나 출입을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KT가 여기가 개인 부지다. 그러면 특검에다가 사무실을 주면 안 되지. 그러면 그 얘기 뭐냐면 검사들만 이 사무실을 쓰고 특검으로서는 사무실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인데 특검이 그렇게 비밀스럽게 할 일이 없어요. 내놓고 수사해서 잘못된 게 있으면 시정을 하고 또 잘못되지 않은 게 있으면 보고를 해줘야 돼요. 제가 얘기하는 건 두 번째예요. 잘못된 게 있으면 시정하고 처분하고 그렇지 않으면 국민으로서 보호를 해줘야 되지 않아요.
여기까지 오늘은 안 들어갈게. 네.